안녕하세요, 노지영입니다. 이번에는 다소 무거울 수 있는 내용을 다뤄볼까 해요. 수입차를 타면서 겪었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하는데, 지금은 그 문제 해결이 다 됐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가볍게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포르쉐, 메르세데스, 테슬라 차량을 신차로 출고 후 경험한 문제와 에이에스 실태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각 브랜드마다 편을 나눠놨으니 참고 바랍니다. 저는 항상 그렇지만 어그로를 끌려고 그런 게 아니고 팩트 전달이 목적입니다. 제 포르쉐 담당 딜러분은 쿼터도 항상 빨리 잡아주시고 문제 해결에 어떻게든 도와주려고 하는 좋은 분입니다. 이 부분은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포르쉐 타이칸입니다. 지금 봐도 참 예쁘고 승차감 끝내주는 그런 차량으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타이칸은 디자인이 워낙 예뻐서 아내가 타려고 출고했었던 차량입니다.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제가 여태껏 살아오면서 경험했던 자동차 중에 가장 문제가 많았던 차량이라서 결국 판매를 하게 됐었는데요. 수시로 서비스센터 다녀오면서 시가 썼었던 일이 정말 많았었습니다. 이날도 차량 리콜 때문에 서비스센터 가는 길이었습니다. 일단 타이칸의 공통된 문제는 대략 이렇습니다. 제일 크게 문제가 되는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고요. 이거 말고도 정말 경고등이 자주 뜹니다. 그런데 제일 치명적인 문제는 미션 빠지는 증상입니다. 타이칸이 전기 차량인데 미션이 있다고 광고가 되는 차량이거든요. 그런데 이 미션이 수시로 빠집니다. 신호 대기를 했다가 다시 출발하려고 해도 갑자기 차가 안 나간다든지, 혹은 주행 중에 가속 페달을 밟아도 차가 안 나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놀라서 계기판을 보면 기어가 중립으로 빠져 있었습니다. 독일차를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중립을 해놓을 일이 진짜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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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습니다. 그런데 타이칸은 종종 중립으로 미션이 빠져 있어서 차가 안 나가더군요.
차는 기계니까 고장날 수 있어요. 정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서비스센터에서 이런 증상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있는데 해결 방법이 지금은 없습니다 라는 말을 듣고는 이 차를 팔아야겠다고 마음을 먹게 됩니다. 포르쉐는 정책상 서비스 대차가 오 일밖에 안 됐었습니다. 대차를 받고 오 일 동안 차를 맡긴다고 그게 다 해결될 일도 아니고 문제 해결 자체를 지금은 할 수가 없고 원인 파악 중이라고 하는 게 많이 당황스럽긴 했었습니다. 기계는 고장날 수 있어요. 하지만 해결 못하면 그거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온갖 잦은 리콜을 겪었어야 했기 때문에 시간 소비도 상당히 많이 했었습니다. 타이칸은 포르쉐답게 도장 마감 상당히 좋았었습니다. 그리고 예쁘기도 엄청 예뻤죠. 그런데 크고 작은 문제가 너무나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하고 판매를 했었던 겁니다. 포르쉐가 근 몇 년 동안 차량이 엄청 많이 팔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서비스센터가 매번 터져나가는 느낌입니다. 직원분들은 너무 힘들어하시는 느낌이고요. 얼마나 바쁘신지 리콜 작업이 다 됐는데도 바쁘셔서 말을 안 해주시는 바람에 한 시간을 그냥 더 기다린 적도 있었습니다. 타이칸은 아직도 개선이 안 된 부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미흡한 점이 많지만 그래도 전기차 중에서 가장 디자인 예쁘고 승차감도 좋고요. 개인적으로 메르세데스 다음으로 좋아하는 브랜드가 포르쉐고 칠 년 정도는 포르쉐를 탔기 때문에 포르쉐에 대한 애정도 큽니다. 이런 아쉬운 부분들이 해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